안녕하세요.
누나 너무 예뻐 팀입니다. <laughs> 저희는 아마 귀여움이 저희의 최강 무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한국 사람이 아닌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팀이다 보니까 소통이 힘듦이 있을 때 저희 다 같이 막 번역기 해가지고 서로 이해할 수 있게 설명을 자주 해줬던 일화가 있었습니다.
다이스케 시선 까먹지 말고.
그 이거 이거랑 네. 아, 이거
응, 응, 응. 다이스케 시선만 안 까먹으면 돼. 아무 잘하고. 성호 형은?
그냥 다 잘해야지.
이동할게요.
네.
누나 나의 엠브이피.
누나 우리 어떤데?
누나 너무 예뻐 그냥 보면 미쳐
막내 다이스케입니다.
세븐틴입니다.
저는 맏형 서정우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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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사이렌팀의 누구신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어, 저는 리즈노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누나너무예뻐 팀의 아유무입니다. 일본에서 왔습니다.
다이스케 かっこいい.
아, 감사합니다.
아유무도 かっこいい.
저 멋있어요?
퍼즈.
멋있다.
이거랑 이거
멋있다. 다가
이거.
你可以的，相信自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완전 무대 찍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잘하는 무대 만들어서 꼭 다 팀에 들어갈 수 있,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누나 너무 예뻐 그냥 보면 미쳐.
えっと、好きな監督はリズムチームのテンさんとヤンヤンさんです。えっと、理由は自分はエヌシーティーとウェイブイさんがとても好きで音楽などをいつも聴いているのですが、その関係で自分はテンさんがすごい好きになり、テンさんが監督を務めることを聞いてリズムチームに入りたいと思いました。